눌렀어?
눌렀어.
아, 안녕하세요. 아, 김 팀장입니다. 아, 불알 친구가 차를 보러 왔을 때 내가 어떻게 점검을 해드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마찬가지로 지금 두 번째 차 점검이고요. 투싼 첫 번째 점검했고, 이제 두 번째는 코란도시 수동입니다. 또 마찬가지 수동이에요. 수동 성애자예요, 성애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한번 볼게요. 수동이 오토미션보다는 어쨌든 수리 비용이 좀 싸고 하니까 쌍용이라도 그래도 좀 안심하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쌍용까지 보게 됐어요. 일단 시동 소리가 커가지고 안 들리니까 끄고 찍. 찍으면서 너도 봐.
음, 음, 음.
알았어. 음, 벨트는 일단 괜찮아 보이고, 벨트는 뭐 간지 얼마 안 된 것 같고, 그리고 교환 내역은 여기 교환 흔적 없고, 본네트도 교환 흔적 없고, 저기도 마찬가지 흔적 없고, 여기 음, 여기도 벗겨진 흔적 없고, 펜다랑 본네트 다 안 갈았다는 얘기고, 요게 이제 냉각수, 냉각수 부동액. 근데 이게 시동 걸어놨다가 열면은 냉각수가 훅 튀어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 너 어디가? 아, 여기 색깔 보는 거야. 색깔 보면은 요 정도 색깔이면 깨끗한 거. 원래 냉각수가 요런 청록빛, 그리고 냉각수 색깔 중에 핑크색도 있어. 일단 앞쪽 프레임은 괜찮아 보이고, 그리고 침수 내가 아까 말해줬는데 이거 보는 거야, 이거. 요거, 요거 지금 보면은 여기 끝에 부직포로 해가지고 이 재질이 부직포야. 그래서 이게 붙어 있는데, 요게 만약에 상태가 안 좋으면 여기에 막 진흙이 달라붙고 있고 그래요. 침수가 됐으면 이 안에 진흙이 이제 달라붙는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우리가 세차나 광택을 맡겨서 일반적으로 제거를 못해.
야, 너 졸라 잘 찍는다.
일반적으로 제거를 못하기 때문에 <laughs> 어, 너 잘 찍는다. 이 일반적으로 제거를 못하기 때문에 요거를 어쨌든 다 떼내야 되거든. 그래서 다 떼내는 거 자체가 쉬운 작업이 아니야. 그래서 그냥 침수가 만약에 됐다 그러면, 이 안쪽까지 침수가 됐다 그러면 무조건 그냥 침수 오픈하고 파는 게, 어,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어, 배터리는 지금 시동이 안 걸려서 한번 갈았고, 브레이크 오일도 아직은 괜찮은 상태고, 음, 양 충분해. 맥스로 다 들어가 있고, 여기선 안 보이고 이쪽에서 찍어야겠다. 여기 여기 상태 충분하고, 안에는 뭐 누유나 누수는 지금 볼 건데, 이거 미션 자리인데 이거 이쪽이거든. 요 안쪽에 지금 카메라 안 보인다. 거기 여기 와서 보면은 가까이 와서 봐봐. 카메라 안 찍혀도 되니까 봐봐. 밑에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지?
야, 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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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유.
어, 지금 누유 있는 거야, 이 안쪽으로. 이게
오, 많이 샜네.
오른쪽이니까 저기거든. 미션 쪽이거든. 이 정도면은 그냥 젖어 있다고 볼 수가 없어.
너무 많이 샜네. 터졌다.
어, 이거는 미션 쪽 오일이 지금 새고 있는 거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문제는 이제 안에 이건데, 일단 내가 테스트 해보려고 밑에 깔개랑 망치 대용으로 이제 이 낚시 거치대를 가져왔어. 그래서 밑에 깔고 한번 보자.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제가 이렇게 힘들게 삽니다. <laughs> 지금 하체 두들겨 봤을 때 어, 얘는 일단 연식이 있으니까 이 정도면 큰 이상이 있는 건 아닌데, 하체 부식이 있는 상태는 맞고, 이게 점점 진행이 되면 진행이 될수록 나중에 하체가 얘로 이렇게 살짝만 두들겨도 이 하체가 다 떨어져 나갈 거야. 그러면은 이제 한 내가 여기서 한 오 년 십 년 정도 더 탄다 그러면 하체를 한번 아, 싹 갈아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지. 근데 얘네 가장 큰 문제가 지금 미션이 새. 미션 오일이 새기 때문에 아까 젖어 있는 거 봤잖아. 그 젖어 있는 게 지금 미션 오일 쪽에 새는 거거든. 근데 저 정도 상태면은 수리를 했는데 미션을 안 닦아 놓은 게 아니라 제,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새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그냥 패스하는 게 나아. 금액을 좀 더 주더라도 아까 투싼 보는 게 훨씬 나아. 안녕. <laughs>